6, 2, 2는요. 간단히 해서 A와 B를 구하셔야 되는데요. 먼저 요만큼 제곱을 먼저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얘는 16분의 9가 되고요. 그래서 A를 먼저 계산할 수가 있어요. 1에서 뺄 거다. 16분의 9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칠게요. 마이너스 3분의 8 나누기 2분의 1이 될 텐데, 그럼 요만큼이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1에서 더할 거예요. 약분돼요. 8이 한 번, 8이 두 번, 3이 한 번, 3이 세 번. 그래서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, 왜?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요. 플러스가 되고 약분한 값 2분의 3을 해준 다음 곱하기 2를 할 겁니다. 안쪽이 2분의 5가 되다 보니 거기다 곱하기 2를 하면은 A는 5가 나왔어요. 아, A는 5구나. B를 보면은요. 요만큼이 간단해지잖아요. 얘가 9분의 1이 되는 것이고, 요거는 또 마이너스 하고도 8분의 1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B를 처음부터 써보면은 마이너스 6분의 11에서 뺄 거야. 뭐를? 마이너스 1 더하기 4분의 3 곱하기 9분의 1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칠게요. 그럼 역수입니다. 마이너스 8이 될 거예요. 얘 먼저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약분을 하니까 3이 한 번, 3이 세 번 들어가고요. 4가 한 번, 4가 두 번 들어갑니다. 마이너스 6분의 11에다가 뺄 건데요. 마이너스 1. 뒤에도 마이너스가 일단 되면서 3분의 2가 돼요. 마이너스 6분의 11에서 뺄 거예요. 마이너스 3분의 5를 빼주는데요. 그럼 마이너스 6분의 11이 되고 플러스가 되면서 6으로 통분. 어허, 마이너스 6분의 1밖에 안 되겠네요. 그래서 B를 또 구했어요. 그럼 문제에서 B하고 A 사이에 있는 X 물어봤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6분의 1이고 A는 5가 되는 거야. 그럼 0부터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. 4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개수를 물어봤잖아. 답은 5개가 되겠습니다.